안녕하십니까. 우리는 그 역사책에서 요동 요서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근데 지금까지 그 요동 요서를 명확하게 구별해 보려고 노력하는 흔적은 찾아보기 어려워요. 왜? 요동 요서를 말로 표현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싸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백제를 가지고 요동 요서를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는 그 위치를 정확하게 가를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백제사를 연구할 때 누구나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백제 온조왕이 지금 경기도 지역에 와가지고 백제를 건국하고 패망할 때에 공주 부여에서 패망했다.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 지금까지 백제사를 연구할 때. 그런데 지금 삼국사나 백제시대를 나타내는 중국의 18사는 백제가 조선 팔도에서 건국해가지고 조선 팔도에서 망했다라는 기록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백제가 어디에 있었는가를 삼국사에서는 분명히 나타낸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가 연구를 안 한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게 이제 왜 제가 오늘 지역 요소와 지명 요소를 이라는 제목으로 하게 되냐면, 백제사를 이게 살짝 말하자면 틀으려고 하는 흔적이 바로 요서라는 이게 지역명인가, 그러니까 지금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요동과 요서를 나타내는 것이냐, 아니면 지명으로 그걸 봐야 할 것이냐, 이게 혼돈하게 만드는 그런 기록들을 남겼기 때문에 그걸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전에 우리는 분명히 백제가 경기도에서 건국해가지고 충청도, 전라도까지 확장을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왔습니다. 그리고 백제가 한때 조선 팔도에 있는 지역에서 지금 신화 지역, 지금 중화 지역으로 진출을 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요서 진출설입니다. 바로. 근데 과연 그럴까? 근데 저는 삼국사에서 아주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최치원이 쓴 상대사 시중장이라고 하는 이 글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왜 이게 놀라운 거냐면요. 여기 보면 분명히 뭐라고 하냐면 동해주유 삼국이 있는데 마한 변한 진한이다. 근데 마한은 고구려고 변한은 백제고 진한은 신라다. 여기까지는 이제 삼한이 삼국이 된 것까지 기록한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고구려 백제가 전성하시 강릉 백만 남으로 5월 북으로 유엔제도를 답을 했다. 수나라가 망한 것도 그때 고구려를 침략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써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한이 삼국이 되고 삼국 중에 고구려 백제가 기록되어 있으면 이게 바로 여기서 중요한 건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5월 북으로 유엔년으로 있다 그러면 이 쓴 필자는 바로 그 사이에 있습니다. 5월과 제로 사이에서 쓴 거거든요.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유엔년의 5월에 있다는 걸로 연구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리고 삼한도 유엔제로 5월 속에서 확인을 해 볼 수 있는 자료이고. 그런데 이 지금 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요 다섯 줄 중에서 한 줄만 인용한 겁니다. 지금 여러분도 이 다섯 줄, 이 상대사 시중량이 제일 앞부분에 있는 이 다섯 줄에 이렇게 한 줄만 볼 수 있는 눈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죠. 이 다섯 줄은 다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려는 그 중에서 삼한이 삼국이 된 것까지만 하고 고구려 백제 신라가 남으로 5월 북으로 유엔제로 5월에 있다는 걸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600년 동안, 그러니까 800년 동안 아무도 이거를 확인하려고 하질 않았습니다.
만약입니다. 우리 최치원이 쓴 이 기록이 우리만 있고 다른 데 기록이 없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성호익이 뭐라고 하냐면 가소롭다 그랬잖아요. 황당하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정약용 선생 같이 또 똑같이 삼국이 삼한이 됐다는 얘기만 써놓고 그 뒤에 거는 못 본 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이 분명히 있다고 하면요, 확인을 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백제시대를 나타낸 기록 중에서 남제서 58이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 고구려 백제는 유엔전 5월 지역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구를 안 했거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착오가 이게 제가 오늘은 그 요동 요서에 관한 걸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를 설명해서 백제는 고구려와 함께 요동에 있다라고 써놨다. 그런데 요동인데 백제는 요서에 백제가 다스리는 진평군 진평현이 있다. 이게 송서 백제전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평군 진평현이라면 현 조그만 현인 것 같이 보이게끔 써놨습니다. 근데 이게 양서와 남사에서는 이걸 뭐냐면 백제 역거유 요서 진평 이군이라고 했어요. 그 여기서는 진평현이라고 보이는 거였어. 근데 여기는 요서 진평이니까 이 이군이 요서군과 진평군 이군을 나타내는 것인지 아주 아리송하게 만들어 놨다는 얘기입니다. 요서의 백제가 다스리는 진평군 진평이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요서는 분명히 요동 요서를 표현한 걸로 봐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요서 진평 이군 그러면 요서군과 진평군 이군으로 보일까봐 써놨어. 아주 묘하게 써놓은 거지 진짜. 이게 이제 우리가 역사를 현인가 현 같으면 조그마니까 썼겠어요. 근데 이 진평 이군과 진평군 진평군의 어느 것이 진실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찾아봐야 돼. 찾아볼 노력이 없었다 이겁니다, 사실은요. 예, 지금 이 나라 이 기록이거든요. 이 기록을 보면은 아 정말로 참 알 수가 없어요. 여기는 진평 이군이고 진평군 진평현이고 이 참 어렵게 보이게끔. 근데 이제 이걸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그 고구려 요동성이 어딘가? 우리는 만주의 요동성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요동성은 요주로 개칭을 했습니다. 요게 이제 요동성을 요주로 개정한 그런 기록입니다. 이게 지금 645년에 이세적이 요동성을 공략해가지고 그 성을 요주로 바꿨다. 근데 요주가 당나라가 막 645년에 이게 요주로 바꿨는데 요동성을 지금 백제가 망하고 300년 뒤에 이제 말하자면 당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당나라가 망한 이후에 송나라에서 만든 지도에 이 요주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요주로 이렇게 바꾼 그런 내용. 이게 지금 송나라 때 그린 지도입니다. 아마 지명을 알 수 있는 가장 오래된 지도입니다. 예. 근데 이 지도에 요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이 요라는 지명이 태원이 있는데, 그리고 오대산과 고통 쪽에 북평이라는 요 오대와 북평 사이에 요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라는 지명 밑에 이 진이라는 지명이 있죠. 그리고 이 지도상에는 지금 남제서에 나오는 영평이라는 지명이 이제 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까지 왜 그러면 삼국시대에 왜 그러면 그건 일본 열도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일본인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이전을 우리는 인용을 합니다. 삼국시대를 연구할 때 인용을 하고, 특히 삼한을 연구할 때 당연히 삼국지와 후한서를, 삼국지를 인용하죠. 삼국지 위서동이전을 인용을 합니다. 그런데 삼국지 위서동이전과 후한서에서 삼한을 얘기하는데 그 삼한에서 제일 남쪽에 있는 왜인들이 일본 열도에 있다라고 써있지 않습니다.
이 굉장히 이제 참 무서운 얘기죠. 무서운 얘기일까요? 지금 왜인은 조상이 누구냐? 하후 소광입니다. 그 소광을 이 회계 지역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회계에 가서 사는 사람들이 왜인이라고 그러는데, 그 왜인들이 사는 지명이 뭐가 나오면 주회라는 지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남월이라고 나오지 않고 담이라고 나옵니다. 담이와 남월이 붙어서 나옵니다. 그게 외 땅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담이가 한서 권칠의 남월이라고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남월이죠. 그러니까 남월과 주회가 회계가 외 땅이라고 되어 있는데, 후한서에 가서는 여기에 지명은 또 둘을 더 보탭니다. 뭘 보태냐? 이주와 단주를 보탭니다. 근데 이주와 단주가 뭐냐, 그게 어디냐면요. 이주가 성주자예요. 바로 대만입니다. 근데 소동파는 이 지도를 그리면서 대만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대만이 갑자기 땅에서 솟아온 게 아니거든요. 근데 북경대학교에서 발행한 교학참고서라는 지도에 보면은 이주를 지금 대만을 이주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주가 있는데 섬이에요, 그것도. 그 단주가 혹시나 주산군도, 지금 상해 앞바다 쪽에 있는 주산군도 그거를 배주자로 지금 쓰고 있는데 그게 단자를 붉은 단자에서 배주자로 바꾼 게 아니냐. 그러면서 단주에서 붉은 단자로 쓴 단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주산군도로 바꾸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는데, 어떻게 됐든 왜에 관한 지명이 이렇게 황하 양자강 이남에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하후 소광의 후예고, 그리고 삼국지 왜인전이 왜인이에요. 근데 왜인이 선조 중에 똑같은 선조가 누가 있냐면 5월 지역을 다스린 월왕 구천이 소광의 후예입니다. 예, 단발문신, 왜인들의 그 특징인 단발문신이라는 게 월왕 구천전에도 나옵니다. 그 왜인이 말하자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 열도가 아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든 이 요라는 지명을 제가 왜 말씀드리면 이 요가 요동요서의 기점이 된다. 언제? 백제가 패망할 때까지 기록이. 지금요, 삼국지하고 후한서에서는 북쪽에 고구려 있고 그 남쪽에 예가 있고 예 남쪽에 한이 있고 한 남쪽에 왜가 있습니다. 후한서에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당서와 이제 신당서에는 백제 패망할 때 지명, 고구려가 패망할 때 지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왜에 대한 지명이 제가 아까 이제 그 가장 많이 남아있다 그랬죠. 근데 이 왜가 동이에요. 우리는 국사편찬에서 조선전을 번역하면서 동이전에서 왜를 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건 우리하고 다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 이 왜가 우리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이 왜가 양자강 이남에 있는데 그 북쪽에 해라는 지명이 있는데 이게 기준이 해로 들어가서 입해에서 그 한지, 즉 한나라 삼한을 이루었다는데, 그리고 그 예창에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 남여가 우거를 배반하고 땅에다가 한나라에서 창해군을 뒀다고 그러는데 지금 창주와 시내라고 해서 천지남쪽에 창주와 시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고구려가 있다고 그러는데 고구려에는 지명이 49년도에 북평, 해양, 상곡, 태원을 점령한 기록이 있거든요. 그 점령했는데 북평과 태원이 현재까지 남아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 외의 지명이 있는 회계와 단주와 주해와 다미와 이주가 이게 사람으로 치면 발바닥이에요. 그 발바닥이 결정이 되면 그 위에 몸뚱이는 발바닥을 떠나서 다른 데로 갈 수가 없어요. 이게 양자강 이남에 있다 그러면요, 이 위에 고구려 예하는 이 발바닥 위에 있어야 되니까 양자강 북쪽에 있어야 된다. 예. 그런데 이제 바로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백제의 땅을 나타내는데 남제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낭랑, 대방, 청하, 성안, 광릉, 광양 이렇게 여러 지명이 있는데 안국도 있고 있는데 요 지명이 남제서에서 백제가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 그런데 이 송사하고 양서 북사에서는 요서에 진평이군이 있다. 그럼 요거는 요동에 있고 요거는 요서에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낙랑대방, 청하, 성양, 광릉, 광양 이 지명이 있는 데는 의자왕 때 백제가 패망할 때 지명이 그냥 같이 있습니다. 같은 지역에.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여기 이제 광양, 안국, 청하, 성양, 광릉이 바로 남제서에 있는 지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645년 고구려 요동성을 해서 요주로 바꿨는데 요주가 오적도에서부터 중화민국 지도까지 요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중화인민공화국이 되고부터는 지금 이걸 좌권으로 바꿔놨습니다. 예, 길을 서화로 바꾸듯이 바꿔놓은 거죠. 그런데 지금 남제서에 있는 이 광양, 안국, 청하, 성양, 광릉이 이게 요동에 있다고 그러는데 요서에 진평 이군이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 요동성 서쪽에 고평과 진성이 있습니다. 이게 진평 이군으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서를 지금 양서, 남사, 북사 이쪽에 가면 요서 진평이군, 그래서 마치 요서가 지명으로 보이게끔, 송사에서는 현으로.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백제만이 요동을 나타내는 지명과 요서를 나타내는 지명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아주 우리 역사상. 그렇다면 우리가 요동 요서에 관한 것을 연구할 때 이 백제에 말하자면 백제를 가지고 요동 요서를 구별하는 그런 안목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서는 지역을 나타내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지명을 나타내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있기는. 그러나 우리가 이제 백제사 연구를 할 때 분명히 진평군, 진평현은 요거는 이게 군을 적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나타낸 것이고, 요서 진평이군은 이거는 요서를 마치 진평과 요서군과를 이렇게 따로 떠서 보이게끔 하는 역할도 착각을 하게끔 그렇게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진평군, 진평이는 왜 요서에 있느냐? 이게 위나라하고 전쟁을 해서 취득한 땅으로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백제 기록 25사에서 백제 기록을 보면서 얼마나 이 기록을 가지고 말하자면 백제를 적게 보이고 이걸 조선 팔도로 밀어내는 그런 작업을 했는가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